안녕하세요. 전원주택 박사입니다. 오늘 주택은 전라북도 순창에 위치해 있습니다. 전북 순창군 팔덕면 덕천리에 위치한 농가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지붕 교체가 되어 있는 검은색 지붕을 가진 주택이 오늘 주인공이고요. 주택 앞쪽으로 잔디마당이 있고 창고가 있고 주택 뒤쪽 보시면 하우스와 텃밭이 있습니다. 주택 뒤쪽까지 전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주택 여러분들이 이전받는 평수는 백사십오 점 오 평이고요. 대지 한 필지, 그리고 옆쪽에 한 필지 더, 대지 두 필지, 그리고 전 한 필지 이렇게 이전을 받고요. 여러분들이 보이는 것처럼 가운데 부분에 구거가 지나갑니다. 옆쪽에 물줄기가 있는데 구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실제 사용하는 면적은 더 넓습니다. 그리고 지적도상 도로와 바로 붙어 있습니다. 오늘 주택, 주택 내부까지 깔끔했습니다. 주택 앞쪽에 잔디마당이 굉장히 인상적인 주택이었는데요. 전북 순창군 팔덕면 덕천리에 위치해 있는 텃밭 넓은 시골집입니다. 토지, 대지 두 필지, 전 한 필지에서 백사십오 점 오 평인데 실제 사용하는 면적은 구거 부분을 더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보다 훨씬 넓었습니다. 오늘 주택도 굉장히 오래전에 지어진 주택입니다. 천구백오십삼 년 사월 삼십일 날 사용 승인된 주택이고요. 토지 등기 있고 건물도 등기가 있습니다. 건물은 마루 기준으로 남향으로 지어져 있고요. 건물 내부 구조, 방 두 개, 욕실 하나, 주방, 창고로 이루어져 있고 난방은 기름 보일러에 수도는 상수도를 쓰고 있습니다. 주택 내부도 어느 정도 수리가 되어 있습니다. 내부 영상은 조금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주택이 위치해 있는 전북 순창군 팔덕면 덕천리라는 지역이고요. 이곳은 순창 시내 기준으로 왼편에 위치해 있습니다. 버스 정류장은 도보 삼 분 거리고 초등학교가 있는 팔덕 면사무소까지는 차량으로 칠 분 정도 거리에 순창 시내 차량 십 분 거리, 순창 아이씨는 차량으로 십삼 분 정도 거리에 떨어져 있습니다. 오늘 주택에서 주변 환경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주택이 위치해 있는 전북 순창군 팔덕면이라는 곳은 순창 시내 기준으로 왼편에 위치해 있고 시내와 멀지 않습니다. 접근성 좋은 편이고요. 도로도 잘 되어 있고 주변에 무덤은 있고 철탑 없고 축사는 팔백 미터 정도 거리에 떨어져 있습니다.
오늘 주택 이제 제가 걸으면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앞에가 이제 진입 도로고요. 이곳까지 지적도상 도로로 되어 있습니다. 수도는 상수도가 들어와 있고요. 들어가면 우측에 주택이 있고 잔디마당이 있습니다. 잔디마당이 무척이나 잘 어울리고 인상적이었던 주택이었습니다. 주택은 정남향으로 지어져 있는 구조 좋은 주택이고요. 주택 내부도 수리가 되어 있습니다. 주택 앞쪽에 있는 잔디마당을 보여드리고 있고요. 주택 앞에와 주택 우측에 이렇게 창고들이 있고요. 뒤쪽에 텃밭이 넓게 있기 때문에 창고들도 유용할 것 같은데 이미 공간이 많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바깥쪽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하지만 주택 내부에 화장실이 있기 때문에 저 부분은 그냥 여러분들이 농사 짓다가 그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옆쪽에 저온 창고도 포함되어 있고요. 이제 뒤쪽에 넓은 텃밭이 있는데요. 하우스도 한 동이 있습니다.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이 이전받는 평수는 대지 두 필지에 전 한 필지인데 그것보다 실제 사용 면적이 더 넓습니다. 구거 부분이 지나가기 때문에 그곳까지 사용을 하고 있고요. 왜 구거가 지나가냐면 이 오른쪽 부분에 위쪽 산에서부터 물이, 계곡물이 조금씩 내려옵니다. 뭐 유량이 많진 않았고요. 어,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있는 그 정도인 것 같고요. 그래도 물은 마르지 않고 계속 내려오고 있었습니다. 주택 뒤쪽에 있는 하우스고요. 이제 주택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주택은 전체적으로 수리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문을 열고 안쪽으로 들어가면 먼저 앞쪽에 마루 공간이 있고요. 이 마루에서 방들이 연결되는 구조입니다. 전체적인 구조는 방이 세 개가 있고 욕실 하나, 그리고 주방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먼저 가장 우측에 있는 주방 공간입니다. 주방 우측에는 창고가 하나 있고 그 옆쪽에 있는 문은 이곳은 화장실과 욕실 공간입니다.
이제 옆쪽에 있는 방을 보겠습니다. 실내 상태는 굉장히 좋은 편이고요. 현재까지 매도인이 거주 중이고 관리를 잘 해오고 있는 주택입니다. 오늘 주택 전북 순창에 위치해 있고요. 저희 전원주택 박사가 예전에 한번 소개한 적이 있었는데 그 당시에는 매매가가 구천만 원이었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그 금액에서 천오백만 원이나 인하가 돼서 칠천오백만 원에 여러분들이 계약할 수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금액이 조금 비싸서 고민하셨던 분들이나 그때 못 보셨던 분들, 그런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더보기 눌러보시면 해당 부동산 연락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원주택박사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하나씩 꼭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